안녕하세요. 화천의 화주민 산초 산초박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전정이랑 다 끝나고 동계방제 하는 상황입니다. 동계방제 할 때 이제 물 20리터에 자닮오일 400ml요. 근데 이제 이것을 그냥 다 혼합을 하고 하면은 좀 엉김 현상이 생깁니다. 요게 유황이고요. 그리고 요게 황토, 그리고 요게 목초액, 요렇게를 넣고 이제 방제를 하는데요. 그냥 하게 되면 특히 유황하고 자닮 오일은 엉켜요. 그래서 반드시 희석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유황을 넣고 희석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한꺼번에 넣었을 경우에는 엉김 현상이 생겨서 오히려 이 노즐이 막혀서 안 나가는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. 곱게 채로 쳐서 해줘도 무게가 있어서 가라앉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목초액 300, 이렇게 해서.